전반기 마지막이 참 좋았던 기아 타이거즈였는데 후반기 들어오면서 조금 힘에 부치는 모습을 느끼게 하고 있습니다. 정해영과 조상우, 사실 뭐 더블 스토퍼라고 해도 되고 뭐 최강의 원투펀치, 불펜 원투펀치를 기대하고 조상우를 이제 영입을 한 기아 타이거즈가 될 텐데 이번 시리즈 LG와의 시리즈가 워낙 뭐 피 터지는 승부가 되고는 있습니다만 동점이 된 연장 10회 초에서 또 조상우가 결승 홈런을 맞았고 또 그 전에도 이제 정해영 선수가 리드를 지키지 못하고 조상우가 또 실점을 했고 그러니까 이 시리즈에서 이 두 선수가 워낙 좀 힘들게 고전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뭐 제가 준비한 건 <laughs> 정해영, 조상우가 힘들긴 하지만 양쪽이 다 그러고 있어요. 사실은.
LG도.
네, 사실은 LG도 만만치 않아요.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여기가 조금 더 위기인 것 같아서, 네, 그래도 LG는 조금 더 위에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필승조 정해영, 조상우가 좀 많이 맞는 것 같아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정해영 선수가 두 경기 연속 블론 세이브에 또 이제 패전이 기록이 됐고 조상우 선수도 조금 올라오는가 싶었습니다만 7월 7경기 중에서 4경기 실점이고요. 이 4경기의 실점으로 인해서 11.57의 평균 자책점, 정해영 선수는 7경기 등판에서 8.53의 평균 자책점, WHIP 피안타율이 지금 뭐 잘못된 수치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많이 올라가 있어요.
음. 거의 두 명을 지금 내보내는 수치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1.93이면 두 명 내보낸다는 거랑 다름없으니까요.
네, 뭐 평균 자책점이야 몇 게임을 가지고 이제 그 표본이 적기 때문에 뭐 그럴 수는 있겠다 치지만 결국은 저 WHIP하고 피안타율이 문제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주자를 계속 내보내거든요. 그러니까 깔끔하게 1이닝을 3자 범퇴로 잡아낸 게 정해영 제가 이렇게 쭉 찾아봤더니 7월 1일이 마지막이더라고요.
세타자 3아웃. 네. 거의 한,
그러니까 나오면 주자를 내보낸다는 거거든요.
어.
안타를 맞든 볼넷을 준다든지. 그 조상우 선수도 최근에는 5게임 중에 한 게임만 이 3자 범퇴를 처리하고 나머지는 다 이 멀티 히트라든지 아니면 이 주자를 갖다 2명 이상을 내보내는 그런 게임들이고, 그런 부분이 결국은 실점 확률을 높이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기아 타이거즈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음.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타선의 주축들이 이제 거의 다 복귀를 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전반기에 뭐 4위, 뭐 3위까지도 노려볼 만한 그런 상황을 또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이제 가을 야구가 이제 눈에 들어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또 중요한 상수라고 생각할 법한 이 선수들이 이렇게 흔들려 버리니까 이렇게 되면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그쵸. 네.
이 두 선수는 사실 대체할 수 있는 선수들이 없잖아요.
그쵸. 지금 또 중간에 브레이크도 있었고, 또 기아는 날씨 관련돼서 휴식이 좀 더 있었단 말이죠.
맞아요.
이 선수들은 휴식을 더 취했는데도 부진하니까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네.
필승조에서 이제 트리플 J라고 해서 뭐 했는데 이제 전상현 new triple J죠.
전상현까지.
장인식 선수는 이제 가고 그리고 조상우 선수가 와서 이제 그걸 구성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이런 게임으로 역전패를 한 번도 아니라 두 번을,
그쵸.
네, 지금.
어제는 뭐 역전패는 아니지만 그리고 뭐 결국 경기 막판에 졌으니까 이게 기아 전체적으로도 좀 분위기에 영향이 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사실 LG가 작년에 잘 나가다가 다 따라붙다가 기아한테 2대0으로 이기고 있다가 9회에 그때 나성범한테 홈런 맞고 잠시 그러고
네, 맞아요. 잠실에서.
아,
네, 맞아요.
나서 그냥 끝나버렸잖아요.
맞죠, 맞죠, 맞죠. 예.
그런 분위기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기아가 과연 이걸 이제 어떻게 극복을 할지, 이 선수들이 일어서지 못한다면 사실 크게
음.
기아로서 답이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는 사실 약간은 좀 낙관적으로 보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소위 말해 함평 타이거즈로 전반기를 보낸 기아잖아요.
음.
근데 이제 기아 타이거즈가 됐습니다.
음.
나성범, 김선빈 이런 선수들 다 돌아오면서 공격력이 조금 이제 살아날 수밖에 없는 멤버들이라고 치면 약간은 전반기에 오버해서 쓸 수밖에 없었던 불펜의 피로도를 이제는 타선이 좀 이제 덜어줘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성적은 또 오히려 이 선수들이 오면서부터 좀 주춤해.
근데 좀 시간은 필요하지.
좀 주춤해. 오히려 함평이 더 잘했어. 이게 좀 주춤해요, 기아가.
원래 그렇잖아요. 이제 다 많은 선수들이 부상으로 이탈했다가 좀 돌아오는 팀들은 부상 복귀 선수들의 적응기를 또 기다려야 한다는 또 그런 이 핑계거리는 당연히 있죠.
네. 아, 뭐 있죠.
예.
감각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하니까.
항상 그 야구란 게 그래서 뭐 어렵다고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뭐 전반기에 부상자들이 너무 많은 팀들은 이제 한 명 한 명 돌아오고 이 선수들이 돌아오면 우리가 이제 완전체가 돼서 이제부터 치고 나갈 거야 라고 하지만 예상하지 못했던 이런 문제들이 생긴다는 거죠. 다른 선수가 다친다든지 뭐 정말 이 선수는 뭐 걱정하지 않았던 선수인데 심각한 뭐 슬럼프에 빠진다든지.
음.
그러니까 뭐 우리 인생에서도 그렇지만 이게 순탄하게 가지는 않습니다. 뭐 또 타자들 다 돌아왔죠. 이의리 선수도 이제 돌아왔죠.
맞아요.
이제는 뭐 진짜 뭐 치고 나갈 일만 남았다 생각을 했던
맞아요. 예.
음.
건데 전반기 막판에 한화한테 3연패 당하고, 그 전까지만 해도 이 6승 1패를 하던 그 팀이 그때 롯데전부터죠.
음.
지금 7게임에서는 1승 6패로 반대니까.
참 쉽지 않습니다. 근데 이게 아까 댓글에도 하나 나왔습니다만 이번 시즌에 유독 불펜들, 특히 마무리들이 쉽지가 않아요.
음. 네, 맞아요. 어제 오히려 그 롯데 김원중 선수의 세이브가 야, 잘했다라고 느껴질 정도로 <laughs> 안타 2개 맞고 삼진 3개 잡은 그 5타자 상대한 게 아, 잘했다.
예.
약간 이렇게 느껴질 정도로 올해 마무리들이 좀 고전하긴 해요, 지금.
그게 이제 뭐 이런 현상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올해 유난히 또 부상자들이 불펜 쪽에 많이 있었어요.
네.
LG도 그렇고, 기아도
기아도 곽도규 선수 그렇고.
네.
곽동익 선수 수술해서 나갔죠. 뭐 여러 선수들, 최지민 선수도 사실 좀 왔다 갔다 하는 또 그런 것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특정 선수한테 과부하가 걸릴 수밖에 또 없죠. 또 그 선수를 안 쓸 수가 없으니까 이겨야 되는 게임을 쓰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니까 뭐 정해영 선수도 지금 벌써 6년 차인가요?
그렇군요. 네.
계속 그 마무리로만 이렇게 오래 한다는 게, 마무리 투수 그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요.
마무리가 3년 이상 순탄하게 쭉 가기가 쉽지가 않다. 그 이야기를 꼭 해요. 그래서 어릴 때 마무리를 했다가 선발로 살짝 돌려서 좀 긴 이닝을 던지게 만들고, 그 다음에 또 마무리를 가서 이제 자기의 보직을 확실하게 하는 것도 방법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투수 코치 중에서도. 김용수 투수도 옛날에 마무리하다가 선발로 갔다가 또 마무리하면서 롱런을 또 하기도 했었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해영 선수가 이렇게 꾸준히 마무리를 하고 있다는 것 자체는 대단한데, 고비가 또 사실은 올 수도 있는 시기는 됐습니다.
그래요.
너무 전체적으로 왜 불펜이 많이 이렇게 고전하냐라는 생각이 들면 점점 잦은 등판, 그리고 이른 등판, 막 4아웃 세이브, 5아웃 세이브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좀 더 힘들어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그쵸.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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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즘 보면은 마무리나 필승조 꺼내는 시간들이 굉장히 빨라졌어요. 네, 전체적으로 불펜이. 그래서 많은 경기에 나오고 있어요.
상대가 패를 먼저 꺼내면 이쪽도 따라서 꺼내는 거예요.
네, 네.
그런 게 어느 정도 유행을 타고 그러는데, 저쪽에서 난타전으로 그냥 치고 들어오니까 여기서는 정석대로 또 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네.
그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올해가 조금 마운드가 좀 높아졌다고 그러잖아요. 다른 시즌보다.
그래요.
예, 타율이라든지 공격보다는 좀 이제 마운드 쪽에 특히 외국인 선수들도 저희가 주목을 많이 했었고, 그러니까 좀 타이트한 경기가 다른 데보다 많지 않을까? 이건 제가 직접 찾아보진 않았습니다만 그러다 보니까 더 이제 이렇게 쏟아부어야 되는 경기들도 많고, 지금 기아 보면은요, 조상우 48경기, 정해영 44경기, 전상현이 51경기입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많이 나왔잖아요.
많이 나왔죠.
경기에 많이 나온 거예요.
아까 장명부 선수랑 비할 건 아니겠습니다만.
네. 거기랑은 비교할 수가 없는 건데. 네.
어쨌든 이게 곽도규도 그렇고 황동하 선수가 또 교통사고로 빠져나가고, 또 임기영 선수는 계속 또 부진하고, 이 불펜 쪽에 그러니까 이 하중이 조금 분산이 돼야 되는데
아, 맞네요. 예.
네.
그걸 해주지 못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결국은 뭐 후반에 좀 영향이 없지 않아 있겠죠.
그래서 다른 구단들도 마찬가지라고 봐요. 다른 구단들도 후반 가면 분명히 퍼지는 팀이 있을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맞아요.
불펜들이.
그럼 좀 더 이제 뒤에 막 이런 엎치락뒤치락 경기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
이럴 때 이제 난세 영웅이라고 좀 기대하다 만년 기대주 이런 애들이 좀 한 번씩 터지고 이래야 되는데, 뭐 기아 같은 경우는 김기현이라든지 홍현빈이라든지 정말 그 불펜에서는 구속으로 압도할 수 있는 이제 그런 투수들이 성장을 해서 딱 자리 잡주면 뭐 천군만마죠.
맞아요. 맞아요. 아, 그쵸.
근데 이제 그런 선수들이 나타나지 않는 상황이니까 기아가 조금 답답하고, 다만 이제 성영탁 선수가
아, 그쵸.
제로타.
네, 나타난 것은 정말 큰 소득이라 볼 수가
음.
발견이죠.
있고, 네, 10라운드에 찍었던 선수인데, 근데 이 선수가 뭐 구속이 그렇게 빠른 선수는 아니었지만
엄청난 발견이에요. 네.
음.
지금 프로 와서 빠르게 좀 구속을 올렸어요. 고등학교 다닐 때만 하더라도 부산고 다닐 때 130 그냥 후반 정도 던지던 투수였거든요. 근데 정말 감각은 좋은 선수인데, 이 정도 이제 구속이 좀 올라오면 이제 내년, 내후년 되면 성영탁 선수도 이제 필승조로 이제 자리를 잡을 건데, 지금 현재 사실은 9위로 여기에 바로 셋업맨 들어가기는 조금 부담은 되죠.
음.
아직 경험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지금 이 에디드 밸류님도 얘기하셨습니다만 순위 싸움이 타이트하니까 결국은 그 투입 시점이 빨라지는 것도 전반적으로 영향을 미칠 것 같다.
그쵸. 빨라지는 거죠. 네. 기본이에요. 요즘 마무리 투수들이. 4아웃, 5아웃이 거의 깔려있기 때문에.
맞아요.
그러네요.
거의 한 5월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
네.
5월에도 너무 안 갈라져 있으니까. 그러니까
감독들이 욕심이죠. 예, 결국은.
그쵸.
예.
올해 또 감독님들 중에 계약 마지막 해 감독님이 또 많잖아.
계약.
4명이었나요?
맞아요.
그렇죠.
참. 자, 어쨌든 기아는 정해영이라든지 뭐 조상우를 바꿀 순 없는 거죠?
그럼요. 이 선수들한테 휴식도 지금 뭐 충분히 뭐 취해줬고 올스타 브레이크까지 갔지만, 몸에 이상이 있으면 모르겠지만 이 선수를 안 쓰고 어떻게 이기는 게임 어떻게 운영을 하겠습니까?
예.
이제 그게 하지만 이제 그 등판 경기 요 간격이라든지 투구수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은 조금씩 이제 관리는 사실 해주긴 해야 됩니다. 보니까 조상우가 뭐 홈런을 지금 맞는 것이라든지 뭐 정해영 선수 맞는 걸 보면 공이 거의 다 높거든요.
네.
높은 거는 결국은 체력이 떨어졌다고 볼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니까 그러다 보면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좀 체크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뭐 이제 뭐 이범호 감독도 최근에 이제 불펜 더그아웃에서 이제 표정이 막 좋지 않은 장면들이 여러 차례 잡히면서 팀이 분명히 쉽지 않은 상황이구나라는 걸 좀 많은 분들이 느끼고 계실 텐데 이 필승조들이 또 후반기 기아의 반등을 지탱해 줄 수 있을지도 앞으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